안녕하십니까. 정보통신산업진흥원 디지털 산업팀장 이준영입니다. 어, 오늘 주제는 저희 원에서 하고 있는 디엔에이 기반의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시간 관계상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디지털 전환은 헬스케어 분야에서 바꿀 수 없는 흐름입니다. 고령화, 만성질환 증가, 의료비용 절감 등은 세계 모든 지역에서 반드시 필요한 국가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클라우드, 아이오티, 에이아이 등을 기반으로 기존 의료 체계가 개인 맞춤형 디지털 헬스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상에 수집된, 축적된 다양한 의료 데이터를 아이씨티 기술과 융합된 디지털 헬스를 통해 미래에는 질병의 진단과 치료, 예방관리 등 맞춤화된 진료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헬스케어 분야의 미충족 수요를 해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헬스의 역량 강화를 위해 한국 정부에서는 디엔에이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입니다. 데이터의 수집과 생산 채널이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의료 데이터 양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이러한 데이터를 통해서 혁신적 의료 서비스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네트워크입니다. 작년에 한국에서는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기술을 상용화했습니다. 파이브지 기술 등 유무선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양한 질병의 진단과 실시간 예방관리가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인공지능은 의료진의 진단을 보조함과 동시에 위험징후 예측, 의료 영상의 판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의료인의, 전통적인 의료인의 역할을 보완하고 강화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나이파에서 추진하고 있는 디엔에이 기반 디지털 헬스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보통신산업진흥원에서는 예방부터 진단, 치료, 예후관리까지 디엔에이 기반으로 미래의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를 혁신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병원정보 시스템의 클라우드와 응급의료체계 개선, 의료진의 진단 지원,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병 예후관리 등 오 대 중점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병원의 병원정보 시스템의 클라우드, 클라우드 전환입니다. 기존의 병원은 병원마다 사용하는 용어와 프로그램이 상이했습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를 빅데이터화하고 이러한 데이터를 에이아이 솔루션을 개발하는 데 활용하는 데 한계가 있었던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과도한 시스템 구축 비용, 운영 비용 등은 병원이 시스템을 고도화하는 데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클라우드 병원 정보 시스템은 다양한 병원이 초기 구축 비용과 운영 비용에 부담 없이 고품질의 의료 데이터를 공유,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의료 빅데이터의 생성과 에이아이 솔루션, 디지털 치료제, 신약 개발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클라우드 병원 정보 시스템은 천 베드가 넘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에 적용돼서 운영 중에 있고요. 그리고 스무 개가 넘는 일 차 병원에도 적용돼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클라우드 병원 정보 시스템은 시스템 개발과 운영 비용을 병원의 규모에 따라서 틀리긴 하겠지만 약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절감할 것을 기대하고 있고, 진료 프로세스 개선을 통해서 의료진이 환자를 진료할 때의 진료 시간도 약 사십 퍼센트 이상 감수, 감축할 것으로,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닥터앤서 프로젝트입니다. 앞서 백농민 원장님께서 닥터앤서 이 점 영 프로젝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는 작년까지 진행된 닥터, 닥터앤서 일 점 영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닥터앤서 일 점 영 사업은 심뇌혈관, 유방암, 치매 등 팔 대 질환 스물한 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식약처 인허가 완료 후에 한국 내 서른여덟 개 병원, 그리고 앞서 소개해드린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 국가방위부 병원에서 교차 검증을 지난 삼월에 완료하였습니다. 몇 가지 사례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장, 대장암 소프트웨어입니다. 기존의 대장 내시경은 검사자의 숙련도에 따라서 용종 발견율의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만약 대장 내시경 시에 용종을 발견하지 못하면 다음 검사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닥터앤서는 대장 내시경 시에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대장 용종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검사자에게 알람을 줍니다. 그럼으로써 대장 용종 간과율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그 영상입니다. 어, 지금 그 보시는 바처럼 대장 내시경을 하면서 인공지능이 용종을 detecting을 하고 있고요. 작은 용종 같은 경우에도 사람의 육안으로 판단하기 어려운 것도 인공지능이 자동적으로 detecting해서 검사자에게 알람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치매 진단 소프트웨어입니다. 치매 진단 소프트웨어는 에이아이가 뇌 엠알아이 영상을 자동 분석해서 의료진에게 알츠하이머 질환 가능성을 수치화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영상을 보시면 그 환자의 엠알아이 영상을 통해서 에이아이가 자동적으로 환자의 뇌 위축 정도를 정량화, 패턴화합니다. 이 부분들을 실제 연령과 동일 연령과 성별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위축이 있는지를 판단해서 의료진에서, 의료진에게 제공을 하고요. 의료진은 그 결과를 통해서 환자의 치매 부분을 조기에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닥터앤서는 다양한 임상 결과를 통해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소아희귀 진단 질환에서는 평균 오 년이 걸리던 진단 시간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십오 분 이내로 단축시켰고 팔십 퍼센트 수준이었던 대장용종 간과율도 판독 정확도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증가시켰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파이브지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응급의료 서비스입니다. 본 프로젝트는 응급 환자가 구급차에 탑승한 순간부터 구급차 내에서 응급 환자의 중증도 분류와 적절한 처치, 최적, 최적 이송병원 선정을 인공지능 기술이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급차 내 환자의 상태를 빠르고 신속하게 이송병원에 전송하기 위한 파이브지 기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응급 환자의 골든타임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Connect A I connects all steps of emergency medical systems and supports the optimal emergency procedures through cloud and five G-based comprehensive A I services, thereby securing the golden time for serious emergency patients. When an emergency occurs and a call is received, Connect A I is used in all phases of emergency medical care and generates an emergency number for the patient. With this emergency number, you can manage all phases of an emergency, from its occurrence, transport, and hospital transfer, to deliver the most efficient emergency medical service. Audio, video, and biosignal data is automatically collected and sent to the cloud where it is analyzed to quickly provide accurate and timely A I services. With the automatically collected and analyzed data and the information on medical care provided by the first responder, the patient's severity can be categorized and monitored in real time, thereby detecting and informing an emergent situation. Based on severity, a standard guide for emergency activity is provided to aid with timely emergency care according to a standard emergency care manual. Furthermore, it informs by audio and text the care that may have been overlooked. It automatically records emergency activity logs using the first responder's voice and the three hundred sixty degree camera, allowing you to focus on patient care. The automatically recorded emergency activity log can be checked in real time on the emergency activity display. It selects the optimal hospital to send the patient based on emergency measures taken, the patient's condition, and information regarding available resources. Once the hospital is selected, the fastest route to the hospital considering traffic conditions is provided.
When there are multiple emergency patients, not just an individual emergency, it considers the severity, distance, and emergency medical resources and selects the optimal hospital to transfer the patients, which can increase their survival rate. Once the hospital is selected, the emergency doctor on call at the emergency medical center can learn information on the patient and the emergency care provided via a kiosk in real time and prepare for treatment in advance. Once the patient arrives at the hospital, the emergency activity log is automatically saved and sent to the hospital information system. The hospital can then conduct the prepared examination and treatment without unnecessary procedures.
예, 이상으로 영상을 시청하였습니다. 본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개발한 파이브지와 에이아이 기반의 응급의료 서비스에 대해 이해를 높이셨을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 서비스는 아마도 그 세계 최초의 서비스가 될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올해 오월부터 경기도 고양시, 서울시 서북 삼 구에서 실증을 진행할 것입니다. 그래서 실증을 통해서 올 하반기까지 시스템 고도화를 통해서 향후 전국적으로 확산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개드릴 프로젝트는 스마트 군 의료 프로젝트입니다. 국군 의무사령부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폐렴, 결핵, 기흉, 사지골절, 무릎 등 군인들이 가장 많이 다칠 수 있는 다빈도 질환 육 종에 대해서 엑스레이, 엠알아이 등 대규모 의료 영상 데이터를 학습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에이아이 판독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군 병원 및 사단 의무대 삼십육 개소에 시범 적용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프로젝, 프로젝트는 에이아이 기반의 감염병 예후관리 프로젝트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국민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에이아이 기반의 감염병 예후관리 솔루션의, 솔루션의 중요성은 점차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신종플루, 계절성 독감 등 사 종의 감염병에 대한 에이아이 솔루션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어, 데이터 수집, 가공, 에이아이 학습 모델 개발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정보통신산업진흥원에서 추진하고 있는 디지털 헬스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같은 반복적이고 예측하기 어려운 질병과 의료 환경에 신속하고 대응, 정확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헬스케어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저희 나이파에서는 다양한 디지털 헬스 프로젝트를 통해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